아프리카 대륙은 뜨거운 화염이 올라오고 있는 위에 놓이는 불판이다. 그 영향으로 북동쪽이 유라시아 대륙 분리가 되는 거고,
지금 이런 거는 아주 조그만 거고 아주 넓은 지역이 쪼개지면서 정단층들이 만들어지거든요. 찢어지고 바다가 생기고 이것들이 돌고 돈다. 이 시나리오대로 미래에 계속 진행이 될 건가?
그건 모르는 거죠. 저는 mantle plume이라는 작용이 있어서 한번 그걸 뒤집어버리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매년 업데이트가 돼요. 논문이 나오는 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판 내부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많이 믿어왔어요. 그걸 좀 더 세분해서 보는 시각은 어떤 사람은 우리 서해안을 따라서 있다라고도 말을 해요.
만약에 이제 저게 맞다면은 우리나라도 일본같이 되는 거죠. 계속 지진 나고 화산 나고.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저 중국이 서해를 이제 자기 바다라고 우기기 위해서 포석을 깐 거일 수도 있다.
그렇죠. 그 다양한 전략도 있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지질환경과학과에서 지질학을 공부하고 있는 김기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극지연구에서 중앙해령을 연구하고 있는 박숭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대륙이 약간 독특한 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유를 하는 게 아프리카 대륙은 뜨거운 화염이 올라오고 있는 위에 놓이는 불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래 뜨거운 뭔가 있는 거죠, 거기에. 그 영향으로 북동쪽이 유라시아 대륙 분리가 되는 거고, 지금 큰 리프트를 형성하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중앙해령을 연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프리카 대륙이 중앙해령으로 주로 둘러싸여 있는 대륙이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중앙해령만 둘러싸여 있는 또 하나의 대륙이 남극 대륙이에요. 그런데 아프리카 대륙도 남극 대륙 같이 많이 분리돼가지고 중앙해령만 둘러싸여 있는 그런 상태로 진화할 거라고 사람들이 예측하고 있고, 또 재밌는 것이 그 리프트가 일어나면서 아프리카가 보통 그 문명의 인류의 발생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지질 작용 때문에 그런 그 열곡이 생기니까 그 열곡을 통해 가지고 그 인류가 이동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인류의 어떤 그 이동과도 관련이 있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보면은 아프리카 옆에 아라비아 반도가 있잖아요. 아라비아 반도와 아프리카를 나누는 것이 이제 홍해인데, 사실은 이 홍해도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결국 지금 아프리카 동쪽에 우리가 흔히 동아프리카 열곡대라고 부르고 있고, 아프리카 동쪽 부분을 아프리카 대륙에서 떼어내고 있는 과정인데, 그게 앞서서는 홍해에서 먼저 좀 일어났던 걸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동아프리카 열곡대가 조금 더 진행이 되다 보면 거기에 언젠가는 물이 차 들어올 거고, 거기도 홍해 같은 좁고 긴 바다 형태가 될 수 있겠죠.
그 원인은 화산이 만들어진 메커니즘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하나는 이제 중앙해령에 일어난 그런 게 있고, 하나는 판이 섭입에 들어가서 물을 공급해서 일어난 화산이 있고, 마지막 세 번째가 plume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plume에 의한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중앙해령에서 이제 계속 화산이 어떻게 일어나고 섭입이 되면서 화산이 만들어지고 하는 건데, 지구는 이제 지각, 맨틀, 핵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되고, 핵하고 하부 mantle의 바운더리에서 큰 물질의 상승이 일어난다고 보고 있거든요. 굉장히 깊은 거죠. 거기서부터 이제 올라오는 큰 흐름 때문에 걔네들이 이제 엄청나게 큰 화산을 일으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뭐 우리가 흔히 알는 사이베리아 trap이라든지 뭐 데칸 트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올라와서 대륙을 쪼개고 있는 건데, 아프리카에서도 그런 게 올라오고 있다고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Core mantle boundary에서 모든 곳에 다 올라오면 이제 그게 되겠지만은, 거기 바운더리에는 뭔가 약간 뜨거운 부분이 있거든요. 낮은 전단 속도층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굉장히 뜨거운 영역이 있어요. 거기서부터 이제 하부 mantle이 올라와서 상승해서 걔네들이 화산 활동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제 대표적인 곳 중에 하나가 아프리카고, 또 한 영역이 서태평양에 또 그런 게 있다고 보고 있고.
있는 거죠.
결국은 저런 핵 근처에서 만들어진 어떤 뜨거운 물질들이 위로 올라오는 이 힘, 그러니까 아주 깊은 곳에서 지구 내부에서 밖으로 전달해서 이동해서 오는 저 힘에 의해서 지구 표면이 쪼개지고 다시 합쳐지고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현대의 판 구조론이라는 게 작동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본적인 드라이빙 포스가 저 깊은 곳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거기에 굉장히 많은 용암이 흘러나와 가지고 용암 대지를 이루고 있죠, 지금 현재.
가장 화산 활동이 많은 대륙이 원래 전에 일 위가 아프리카였는데 남극에서 최근에 화산이 많이 발견됨으로써 남극이 일 위가 됐어요. 그러니까 뭐 큰 차이는 없는데 많은 화산 활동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는 아주 조그만 거고 그 왼쪽에 있는 그림 있잖아요. 그런 데 보면 아주 넓은 지역이 쪼개지면서 이렇게 정단층들이 만들어지거든요. 저 지역 자체가 굉장히 낮아져요.
아프리카 대륙의 미래가 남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극 같은 경우에도 원래 다 붙어 있다가 떨어졌잖아요. 아프리카도 언젠가는 분리돼가지고 이렇게 떨어져 나갈 거예요. 남극이 진화하는 과정을 이제 하면은 아프리카가 어떻게 될지 약간은 추론할 수 있겠죠. 그걸 보시면은 두 가지 이제 그림이 제시가 되고 있죠. 왼쪽에는 그 Wilsonian period로 돼 있는 저게 보통 아까 말한 중앙해령하고 해저 섭입, 지판의 섭입, 이제 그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안정적인 프로세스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거를 움직이는 힘은 기본적으로 그 판이 침강하고 중앙해령이 벌어지면서 mantle이 이제 상부 mantle에서 상승하는 이런 시스템이고, 아래에는 그 한 육백칠십 킬로미터를 경계로 해가지고 아래를 이제 하부 mantle이라고 하는데 하부 mantle는 따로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인 건데, 이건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건데 한 번씩 뒤집어지는 효과가 있겠죠. 그걸 만드는 게 바로 그 mantle plume이거든요. 이건 한번 이거를 어떤 특정한 시기가 되면은 갑자기 지구 깊은 곳에서 mantle plume이 올라와서 대륙을 쪼개고 뭔 걸 흔들어 버리는 거죠. 그런 작용이 일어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 이런 왼쪽에 있는 것 같은 작용이 일어나게 되면은 태평양은 계속 작아지고 있고 대서양은 넓어지고 있거든요. 이 추세대로만 한다면은 언젠가 태평양 없어도 대서양은 넓어지겠죠. 이건 예측할 수가 있게 되고, 단순 추론으로 하면은 현재 미대륙하고 이제 아시아, 유라시아 대륙은 태평양에서 완전히 분리돼 있지만 다시 만나서 다시 초대륙을 만들게 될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거를 계속 갈 것이냐 그건 모르는 거죠. 저는 mantle plume이라는 작용이 있어서 한번 그걸 뒤집어 버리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가지 작용이 지구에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 패턴은 지금 계속 잘 일어나고 있죠. 현재 그 태평양 불의 고리라고 하는 데 있잖아요. 두량 그 뒤에 불의 고리라면은 태평양 판이 계속 그 아래로 들어가 소멸하고 있는데 태평양이 계속 글로 빨려 들어가고 있으니까 계속 그 태평양이 작아지는 방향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근데 반면 지구가 이제 사이즈가 동일하니까 좁아진 데가 있으면 넓어진 데가 있겠죠. 대서양은 넓어지고 있거든요. 대서양은 계속 넓어진 추세로 가게 되니까 대륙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 아무 변화 없이 이동만 하게 된다면은 언젠가 다시 한번 초대륙이 만들어지겠죠.
사실 이 판구조론이라는 것이 우리가 좀 받아들이기 시작한 지가 보편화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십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지향사론이라고 해서요. 결국은 이게 어디서 출발하냐면 왜 지구 표면은 다 평평하지 않고 어디는 산이고 어디는 벌판이고 어디는 왜 깊은 바다고 마리아나 해구처럼 엄청나게 깊은 곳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지구 표면이 수직적인 운동에 의해서 어떤 곳은 융기가 일어나고 어떤 곳은 침강이 일어나는 그 현상에 의해서 지금 지구 표면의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수평 운동을 배제한 수직 운동만의 생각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알프레드 베게너라고 하는 과학자가, 원래 이 사람은 지질학자가 아니에요. 대기 과학자였는데 이 사람이 대서양을 좀 관찰을 하다 보니까 아프리카의 서쪽에 보면 톡 튀어나온 부분, 들어간 부분이 너무 그 아메리카의 동부하고 해안선이 잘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맞춰보니까 어? 이건 직소 퍼즐인데 그냥 거의 딱 맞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아프리카 서쪽 해안 그리고 아메리카 동쪽 해안에서 발견되는 고생대 화석들, 그 화석들을 보니까 어, 어떻게 이렇게 두 떨어진 두 대륙 간의 화석의 종이 일치하지? 이걸 가지고 이 사람이 아, 이게 원래는 붙어 있었다, 요런 아이디어를 제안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살아생전에 이 미친 사람이라고 소리 듣고 인정을 못 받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됐냐면 이 차 대전 되면서 독일이 유보트 가지고 막 헤집고 다니니까 그 지중해를 나와가지고 대서양을, 영국이 이제 해저 지형을 탐사를 하면서 대서양 한가운데에 말도 안 되게 거대한 북극에서 남극으로 이어지는 어마어마한 산맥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산맥이 원래는 이 대륙이 붙어 있었고 이제 찢어지는 그 딱 찢어지는 곳이구나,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plate tectonics, 판구조론이 증명이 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존 투조 윌슨이라고 하는 지금 타계하신 분이지만 제안하신 윌슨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근본적으로 백그라운드예요. 이 윌슨 사이클을 보면은 처음에 이제 한 덩어리였던 대륙이 찢어지기 시작해요. 찢어지는 곳, 아까 동아프리카 열곡대, 거기가 이제 찢어지는 곳이죠. 모종의 이유로 찢어질 수 있습니다. 밑에서 뭔가가 올라와서 아니면 주변에서 당기는 힘에 의해서 패시브하게 찢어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존재할 수는 있겠지만, 찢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과 쪼개듯이 쪼개지진 않겠죠, 지구가. 쪼개진 사이에 새로운 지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새로운 지각이 이제 해양 지각이 될 겁니다. 그러다가 무한정 해양 지각이 넓어질 수 없죠. 왜냐하면 지구는 구면좌표계를 <laughs> 이루고 있으니까 찢어진 대륙이 반대편에서 다시 만날 거 아닙니까? 그럼 더 이상 해양은 넓어질 수 없겠죠. 그러면 거기서 섭입이라는 게 일어날 거예요. 그럼 섭입이 일어나면 해양은 다시 또 좁아져야겠죠. 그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찢어지고 바다가 생기고 멀어진 대륙은 한 덩어리가 되고 그 사이에 또 섭입이 일어나고 이것들이 돌고 돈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윌슨 사이클인데, 여기서 이제 응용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 시나리오대로 미래에 계속 진행이 될 건가, 아니면 그 박숭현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디에서 약간 예측하기 어려운 계속 빙빙빙빙 돌아가는 시스템을 약간 교란하는 지구 내부로부터의 어떤 작용이 있을까? 예를 들어서 plume이죠, 그죠? 그런 것들이 그런 작용이 있을까? 이걸 가지고 앞으로 지구 표면의 대륙들의 위치가 어떻게 결정될 건가? 우리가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되니까 사람들이 개종이라도 하듯이 다 받아들이기 시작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칠십 년대에 많은 발전이 있었는데 아직도 그렇기 때문에 많은 걸 모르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베게너 같은 사람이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는 사실 우리가 그 당시 사람들이 베게너는 똑똑하고 다른 사람은 바보여서 그러냐, 결코 그렇진 않거든요. 대륙이 움직인다고 사람 주장한 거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지구의 구조를 이해하고 있었어요. 대륙이라는 것 자체는 그 돌덩어리인데 돌덩어리가 밑에 더 무거운 맨틀 위에 놓여있다는 걸 그 사람이 알고 있었거든요. 야, 그걸 움직이려면 얼마나 큰 힘이 필요한데 그런 힘에 대한 설명도 없이 베게너가 받아들이지 않은 게 당연한 거였죠. 그걸 이제 깰 수 있던 게 판구조론이 이제 나와서 깨게 된 건데, 지질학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출발을 한 게 십팔 세기, 십칠 세기 때부터 했는데 한 이백 년 정도 이상 육지만 연구에서는 판구조론을 발견할 수 없었는데 바다에 나간 다음에 십몇 년 만에 바로 판구조론을 알게 된 거거든요. 바다를 알아야지 판구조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그 이유는 이제 바다에 이제 그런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이해하는 방식이 바뀌게 된 거죠. 대륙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대륙은 위에 있는 하나의 떠 있는 하나 수동적인 존재인 거고, 맨틀 자체가 딱딱한 맨틀과 덜 딱딱한 맨틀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맨틀 자체의 메커니즘을 맨틀이 움직이기 때문에 대륙도 움직인다고 이렇게 이해가 바뀌게 됐고, 근데 그건 고전 물리학으로 잘 설명이 되거든요. 그 힘도 잘 설명이 되고 하니까 판구조론의 과학의 어떤 반열에 올라가게 된 거죠.
정말 저는 동의하는 게, 지질학은 우리가 뭔가 산에 올라가고 들에 돌아다니면서 공부하는 학문 같지만 사실은 지질학은 바다에서 배워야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사실은 우리 대륙은 뭔가 많이 남아있지만 이게 약간 잔여물이라고 할까요? 이런 지구에서 일어났던 과거 운동들의 잔여물, 직접적인 현상을 목격할 수 있는 곳은 바다예요. 그래서 바다가 굉장히 중요하고 바다에서 지질을 하는 것이 굉장히 지질학적 지식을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매우 필수적입니다.
현재 작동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네. 대륙 굉장히 중요하지만 대륙이라는 건 많은 그 문장들이 소멸된 책 같은 그런 건데, 바다는 현재 막 기록되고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바로바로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일단 제가 그 보내주신 그림을 봤어요. 판게아 울티마라는 저 그림하고 노보 판게아라는 그림, 사실 저 처음 봤거든요. 솔직히 고백하자면 처음 봤는데 제가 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꽤 재밌는 그림이더라고요. 이게 지금 보면은 판게아가 쪼개지고 그 사이에 대서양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게 이제 중생대 들어서면서부터예요. 그 말은 즉슨 고생대까지만 해도 우리 대서양은 존재하지 않았고 전 바다가 태평양이었던 거죠. 고 네네, 고태평양입니다.
판탈라사라는 바다라고 하죠.
태평양의 할아버지였던 거죠. 그 바다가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지구의 표면적은 정해져 있는데 거기에 새로운 대양이 하나 생기다 보니까 태평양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불의 고리라든지 환태평양 조산대가 태평양의 면적이 줄어드는 과정에 태평양 해양 지각이 사라지면서 지진도 생기고 화산활동도 나는 건데, 지금 이 두 그림이 비슷한 것 같지만 굉장히 달라요. 어떤 점이 다르냐면 판게아 울티마를 보면 아프리카하고 북미가 붙었죠. 지금의 대서양이 지금 없어진 거죠, 지금. 그 오른쪽 노보 판게아 같은 경우는 태평양이 아예 없어져 버리고 대서양이 완전히 넓어져서 나머지 모든 바다를 차지하고 이제 하나의 초대륙이 된 거예요. 지금 저 두 개의 모델이 근본적으로 뭐냐면 태평양이 이길까 대서양이 최종 승자가 될까, 결국 그 말인 것 같거든요.
사실 좀 재밌는 게 그 태평양은 현재 계속 소멸되고 있는, 대서양은 사실 계속 넓어지고 있는데, 김기범 교수님 요즘 동해에서 재밌는 연구를 하고 계신데, 그 대서양이 소멸하지 않는다는 거는 판의 섭입이 일어나고 있지 않기 때문인 건데, 그 유럽 쪽에 이베리아 반도, 그 포르투갈 이런 쪽으로 이제 섭입이 새로 시작되고 있다고 사람들이 이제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대서양도 이제 계속 넓어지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예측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현재 단지 우리가 갖고 있는 추세로만 하면 태평양은 사라지고 대서양은 넓어진다고 하지만은 대서양 충분히 넓어졌기 때문에 그 섭입을 시작하면은 대서양도 이제 뭐 참 지금 뭐 예측하기 어려운 건데, 프로세스만 보면은 이게 참 현재 프로세스만 갖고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약간 좀 재밌는 말씀 하나 드리면은, 지구가 이제 둥글고 사이즈가 일정하잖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 판구조론이 나오기 전에 판구조론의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게 이제 그 해저 확장설이라는 거였었거든요. 아까 이제 대서양 지형을 연구를 해서 이제 밝혀진 걸 하는데, 그 당시 재밌는 관측 현상이 뭐였냐면은 중앙해령이라고 했던 그 화산대를 중심으로 지각이 형성되고 있다는 걸 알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해저가 확장된다고, 대서양이 넓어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아, 대서양이 넓어진다는 거는 바다가 넓어지니까 지구가 커진다는 의미가 아니냐. 그러니까 지구의 팽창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호주 사람인데, 그러니까 캐리라는 사람인데 이제 그런 주장이 있었고, 단순히 농담으로 주장한 게 이 사람이 굉장한 또 천재적인 머리를 갖고 있어서 막 수학도 잘하고 막 지질학도 잘하고 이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다음에 그냥 주장한 게 아니라 field geology를 해가지고 막 필드 조사를 하고 이게 지구 확장의 증거야. 그리고 막 계산해가지고 우주가 팽창하니까 지구도 팽창해서 막 그런 걸 막 계산해가지고 죽고 책도 쓰기로 했어요, 이 사람이.
아, 태양도 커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어, 지구도 커지지 않을 이유가 없다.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섭입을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초기에 받을 때 그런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습니다.
여담으로 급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지금 사실 태평양 주변은 섭입대가 이미 만들어져 있잖아요. 근데 대서양 주변은 아주 일부 지역에서만 아주 초기 섭입대가 존재하고 대부분의 지역은 우리가 수동형 대륙 연변, 뭐 패시브 마진이라고 하는 걸로 돼 있어서 사실은 대서양에는 불의 고리라고 부를 만한 그게 존재하지 않아요. 대서양 주변을 따라서 지진 나고 화산 나는 곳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판게아 울티마 같은 형태가 만약에 일억 년 후에 된다면 태평양의 불의 고리는 좀 사그러들고 대서양 주변부를 따라서 대서양 불의 고리, 환대서양 조산대 이런 게 좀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미국 서부는 요란한데, 미국 서부는 그 환태평양 조산대에 속하니까 진화산 많이 나지만 동부는 조용하잖아요. 그 처지가 바뀔 수도 있는 거죠.
그렇네요. <laughs>
<laughs> 대륙이라는 거를 이제 여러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대륙이라는 거는 사실 그 마그마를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그 제주도 현무암 같은 경우는 이제 맨틀에서 바로 올라온 좀 약간 그 마그네슘하고 철이 많은 이제 이런 마그마인 건데, 그 대륙을 구성하는 건 화강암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면은 관악산 보면 하얀 돌들 많잖아요. 그런 것들인 건데, 그런 것들은 이제 맨틀에서 바로 녹아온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현무암 같은 마그마가 한 번 더 녹아서 만들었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륙이라는 거는 이제 지구 초기부터 있었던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에 제주도 현무암 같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지구 표면을 덮고 있었는데 걔네들이 한 번 더 녹아가지고 꾸준히 성장해왔다고 이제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륙이라는 걸 처음에 작았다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고, 그 커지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가 그 말씀드렸던 아까 그 후지산이라는 이런 것들을 다 대륙이 커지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대륙하고 비슷한 물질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과정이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이즈까지는 아마 성장을 했을 텐데 plate tectonics가 계속 아마 지구 초기부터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과정이 되면서 plate tectonics 운동 양식에 따라 가지고 쪼개지고 합쳐지는 과정들이 아마 있을 텐데 지금 아마 그런 그 현재는 대륙이 최대한 많이 분리가 돼 있는데 초대륙이라면 다 뭉쳐 있었던 어떤 시기라고 보는 건데 저는 뭉쳐 있었던 대륙이 정확하진 않지만 한 대여섯 번은 있었을 거라고 사람들이 추정을 하고 있어요. 판게아가 가장 최근에 있었던 초대륙인 거죠.
처음에 판게아에서 쪼개졌다는 그 대륙 이동설 자체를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어려웠지만 한 번 받아들이고 나니까 이게 한 번만 쪼개졌겠어? 이러면 과거에도 몇 번 쪼개졌다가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했겠지 해서 증거들을 찾다 보니까 그렇겠죠. 뭐 그 시대별로 판게아 시대는 고생대 말까지니까 그보다 더 오래전에도 계속 지구는 존재했었고 그때도 분출했던 용암이 있었고 그때도 살았던 생물들이 있고 그런 것들이 여기저기 대륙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어? 얘 같은 애인데 같이 붙어 있었어야 되는데 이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퍼즐을 이렇게 붙였다 저렇게 붙였다 하면서 과거의 어떤 대륙들을 이제 추정해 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그 지질학자 열심히 해가지고 나름대로 그럴싸한 스토리를 가지고 보면 몇 개가 있죠. 저기 보면 제일 위에 판게아가 저 지에이라는 게 십억이거든요. 십억 년 전, 십억 년 전. 판게아가 깨진 연대가 보이죠, 저기서. 그리고 전에 판게아 전에 곤드와나라는 게, 곤드와나 하면 이제 보통 판게아 남부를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전에 또 곤드와나라는 게 있었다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고, 그 사이에 그 판게아가 이제 이전에 또 그 판게아가 흩어졌던 그 대륙 다 뭉친 거라고 보는 건데, 흩어지기 전에 로디니아라는 게 있었다고 또 <laughs> 보고 있는 거고, 또 큰 갭을 두고 누나라는 게 있었다고 보고, 전에 뭐 스클라비아라는 게 있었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저렇게 하면 전체 대륙의 사이즈는 참 커지고 있는 건데 저 정도의 이벤트가 있었다고 보고 초대륙이 몇 개 있었다고 보고 있는 거, 쟤네들이 몇 번의 이합집산을 <laughs> 완전 산한 상태인 거죠. 그 경우의 수를 맞춰보면은 다양한 경우가 나오겠죠. 그 판이 하나 있으면 이 판, 이 판 하나의 경계가 한쪽은 해령으로 돼 있고 한쪽은 섭입대로 돼 있고 어느 데는 변환단층으로 돼 있고 뭐 이런 데가 있고, 가장 극단적인 남극 대륙 같은 경우는 그 남극 판 같은 경우는 중앙 해령으로만 둘러싸여져 있어요. 태평양 판 같은 경우에는 남동쪽 방향으로는 해령이고 북서 방향, 그 불의 고리라는 데는 섭입대로 되어 있고 그 중간에 수많은 변환단층들이 존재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그 경계에 의해서 판들을 분류할 수가 있어요. 중앙 해령만 둘러싸는 유형의 판들, 뭐 그 섭입대와 해령으로 둘러싸여 있는 판들, 또 재밌게도 그 섭입대로만 되어 있는 판도 있죠. 필리핀 판.
네.
필리핀 판이 우리 그 난카이 그걸 일으키고 있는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그 섭입대로만 둘러싸는 판이기도 하고 네.
류큐, 이즈보니
이런 다양한 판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판을 구분하는 게 주변의 판 경계 유무를 가지고 역으로 또 하긴 하지만 그 이제 어떤 원천적인 어떤 판의 의미는 그 지구 표면에서 같은 방향의 운동성을 가-, 가지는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우리가 엄밀히 이야기하면 하나의 판은 판의 동쪽은 동쪽으로 움직이고 서쪽은 서쪽으로 움직이고 이러면 하나의 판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판이라고 하는 거는 같은 방향의 운동 성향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지구 표면의 덩어리라고 보는데, 영역이라고 보는데, 이제 그렇게 하고 들어가다 보니까 과거에는 이제 판 경계 부분 있죠. 섭입대라든지 열곡대라든지 변환단층을 가지고 나눴는데, 지금 현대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지피에스 측지 기술 같은 것이 발전을 하다 보니까 어? 지피에스를 올려놓고 보니까 판의 이쪽 부분하고 저쪽 부분하고 움직임이 좀 다른데? 이런 것들이 좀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근데 또 그 다른 움직임을 갖고 있지만 사이에 보면 또 뚜렷한 판 경계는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우리가 전통적으로는 이렇게 큰 스케일의 판을 한 열여섯 개 정도로 나누는데, 지구 표면을 좀 더 들어가서 약간 microplate 개념으로 더 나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거의 매년 업데이트가 돼요. 논문이 나오는 게 새로 인지된 판의 상대적 움직임에 대한 논문들이 나와요. 거의 인용 횟수가 수만 회에 달하거든요. 지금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 판으로 구획될 수 있는 지구 표면의 영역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지금 과학자들이 계속 규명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그걸 이제 극지연구소 연구를 하고 있고요. 현재 그 남극판이 중앙해령만 둘러싸여 있다고 했었는데 남극 같은 경우는 해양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연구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미지 영역이 많았는데 극지연구소에서 아라온을 동원해가지고 십여 년 동안 이제 지형조사를 하고 해가지고 거기에도 굉장히 새로운 판 경계가 존재하고 수많은 microplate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밝혀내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결과들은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한국을 좀 중심으로 발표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극지연구소에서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 돼 있는데 거의 완성했습니다.
극지연구소가 완성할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유라시아 판의 동쪽에 판 내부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많이 믿어왔어요. 하지만 그걸 좀 더 세분해서 보는 시각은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는 아무르판이라고 하는 판 안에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 주변에는 또 양쯔판이라고 하는 판이 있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어떤 사람은 우리 서해안을 따라서 있다라고도 말을 해요. 그럼 우리 서해안이 판경계가 되죠. 서해안에 어마어마한 지진과 화산활동이 일어나야겠죠. 저는 이제 저도 약간 그 부분에 되게 관심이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저도 약간 우리나라 주변 그게 서해안이 됐든 동해안이 됐든 어딘가로 저 아무르판과 양쯔판의 경계선을 그어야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뭐 멀게는 우리가 이제 남극에도 어떤 판경계를 하는데 기여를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주변의 어떤 아무르판과 양쯔판의 경계도 우리가 좀 할 필요가 있다. 사실은 저 지도를 보니까 참 좋은데 오호츠크 플레이트라고 하는 게 있고 아무르판이 있잖아요. 그럼 일본의 서해안은 지금 이미 판 경계인 거거든요. 저 생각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팔십 년대 네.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는.
네.
이미 그래서 일본 쪽은 오호츠크, 동북 혼슈, 홋카이도 쪽은 아예 다른 판에 속한다고 말을 했는데, 이게 과거에는 일본 열도까지도 유라시아 판 안에 다 포함된다라고 말을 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이미 많이 달라졌죠. 사실은 이것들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발전되어가는 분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 언젠가 저 아무르판과 양쯔판의 경계를 전 세계인들이 동의하는 정도의 획정을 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판의 경계 타입은 뭐로 보고 있는 건가요?
아무르판 동해 지각이 오호츠크 아래로 섭입, 예, 수렴 경계입니다.
수렴형 경계라고.
그래서 이미 저기는 어느 정도 베니오프 존 자체가 만들어지는.
사실 이제 굉장히 흥미로운 연구인데, 이런 연구 어려운 게, 그래서 저희가 남극 이런 데서는 현재 막 일어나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관찰이 가능하니까 되는 건데, 이제 이거는 한 번 더 추론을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요만큼인데 이제 더 많은 걸 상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죠.
지금 서해를 따라서 있는 거는 중국 사람들의 의견인데, 사실 저기에 그렇게 많은 지진이 나고 있다라고 보기 어려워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뭔가 어떤 지각의 운동이 가장 활발한 곳은 동해 연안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저는 뭐 제가 직접적인 제 의견을 말하지는 않겠습니다만, 그건 한번 우리가 앞으로 좀, 좀 제대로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 저런 스케일의 연구를 본격적으로 해보자 동의가 이루어지진 않고 있는 상황인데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제 저게 맞다면은 우리나라도 일본같이 되는 거죠. 계속 지진 나고 화산 나고 섭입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었으면 바라긴 하지만 뭐 자연현상으로 어쩔
그리고 저기를 어딘가로 긋긴 그어야 된다. 우리나라 주변 어딘가로. 아니면 서해 중간 어디로 긋든지 뭔가는 조치가 필요.
그러니까 뭔가의 운동 방향에 일치하지 않는 뭔가의 그 상대 운동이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예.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보통 그 판의 경계는 대부분 다 우리가 바다에서 관찰하기 때문에 바다에서는 바로 관찰이 되는데, 대륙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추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 사람들이 저렇게 추정하고, 사실은 최근에 발간되는 논문에서도 저기에 대한 추가 업데이트가 있다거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기 아닌 것 같은데라는 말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입증되지 않은 어떤 가설의 형태로 현재 줄이 그어져 있을 뿐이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clarify를 해야 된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게 사실 굉장히 그 연구하기가 쉽지 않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관측은 가능하니까 위에다 지피에스 같은 거 열심히 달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긴 하는데, 그 운동 자체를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저는 판 경계를 그어서 설명할 것인지 아니 그거는 참 중국 사람이 과감하게 선을 그은 거죠, 저거는.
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저 중국이 저 서해를 이제 자기 바다라고 우기기 위해서 포석을 깐 거일 수도 있다.
그렇죠. 그 다양한 전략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서해 보통 바다의 경계는 이제 애매한데 우리가 뭐 이백 해리 이제 이거 이야기하고 있지만 경계는 이이지죠. 근데 그 중국 사람이 주장하는 중 하나 아래에 있는 퇴적물의 양 갖고 하자.
맞습니다.
황하의 경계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질학을 이제 그런 정치에 이용하면 안 되는 건데, 아니 그건 거기서 거기 왔다 그래가지고 그런 땅이라는 근거는 없는 건데.
시, 실제로 중국이 지금 한중 중간 수역, 잠정조치 수역에서 지금 어떤 시설을 짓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서해가 지금 우리가 한반도 서쪽 해안선에서 중국 산동 동쪽 해안선에서 등거리로 해가지고 우리 배타적 경제 수역 나누면 안 된다. 중간선 개념 쓰면 안 된다. 왜냐면은 다 황하강 양쯔강에서 흘러온 퇴적물로 서해가 다 채워져 있기 때문에 서해 바다는 중국 대륙의 연장선으로 봐야 된다. 이 논리를 지금 계속 build up을 해가고 있는 거죠. 이런 것도 사실은 그런 정치적인 게 없다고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사실 지질은 자연현상일 뿐인 건데 그거를 마치 무슨 남극도 그런 영토를 하지 않는 건데,
그런데 모릅니다. 이게 남극에서도 계속 과학 활동하다 보면 언젠가 주장할 수 있듯이 중국이 서해에서 계속 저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 그냥 그게 정론이 되어 있는 날이 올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뭔가를 해야 돼요.
남극에서 사실 그런 것을 논파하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사실 남극이 누가 왜 주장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칠레도 주장하고 영국도 주장하고 아르헨티나, 뭐 뉴질랜드, 호주 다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들이 다 비슷해 보면은. 칠레 같은 경우는 더 제일 황당했던 거는 옛날에 카톨릭 교황이 여기는 스페인, 여기는 포르투갈 영역을 나눌 때 그 기준을 가지고 남극이 <laughs> 어떤 일정 영역이 자기네 걸 주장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또 뭐 우리가 처음 거기 갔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을 사실 우리가 잘 그렇다고 받아들일 게 아니라 남극을 좀 잘 연구해가지고 그런 것도 논파할 수 있는 논리를 만들어내서 서해에서도 말려들지 않도록 논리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